이천이십오 년 여름 라스베이거스에서 펼쳐진 포커 세계의 가장 뜨거운 무대 더블유에스오피가 전 세계 수많은 팬들의 열광 속에 막을 내렸습니다. 역사적인 우승자들과 감동적인 드라마, 그리고 전례 없는 사건까지. 올해 더블유에스오피는 그 어느 해보다 극적이고도 상징적인 장면들로 가득했는데요. 오늘 뉴스에서는 한국 선수들의 눈부신 활약, 더블유에스오피를 뒤흔든 주요 사건들, 그리고 역사에 새겨진 순간들을 총정리해 전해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WSOP 무대에서 한국 포커 팬들이 가장 주목한 순간 중 하나는 바로 이창 선수의 눈부신 데뷔전이었습니다. High Roller No Limit 홀덤에는 총 삼백구십이 명의 세계 최정상급 선수들이 출전해 치열한 경쟁을 펼쳤는데요. 이창 선수는 WSOP 데뷔이자 첫 토너먼트 출전임에도 불구하고 압도적인 기량과 침착한 운영으로 정상에 올랐습니다. 그가 손에 쥔 우승 상금은 무려 약 백구십오만 달러, 한화로 약 이십칠억 원에 달합니다. 이 선수는 미국 엘에이에서 일정을 소화하던 중 열다섯 시간의 비행을 감수하며 출전을 강행했고, 비행 내내 지티오 전략을 집중 연구한 점이 이번 우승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막강한 high roller field를 뚫고 우승을 차지한 이창 선수의 기록은 한국 포커 역사상 전례를 찾기 힘든 첫 출전, 첫 우승의 전설로 남게 됐습니다. 앞으로 더블유에스오피에서 이창 선수는 반드시 주목해야 할 차세대 스타로 떠오를 전망이며, 그의 등장은 한국 포커의 위상을 한층 더 끌어올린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WSOP 메인 이벤트에서 한국 포커 역사에 길이 남을 대기록이 탄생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이대영 선수입니다. 전 세계에서 무려 만 명이 넘는 참가자들이 몰린 이 대회에서 이대영 선수는 Day 원 에이부터 꾸준한 stack 관리와 냉정한 플레이로 두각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Day 식스 종료 시점 남은 오십칠 명 중 사 위 stack을 기록하며 마침내 최종 아홉 명의 결승 테이블, 이른바 final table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는 small ball 포커 전략을 기반으로 치밀한 경기 운영을 펼쳤고, 그 정교한 스타일이 결승 진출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비록 bracelet 획득에는 아쉽게 실패했지만 상금 백만 달러, 한화로 약 십사억 원을 획득하며 한국 포커의 위상을 높였고, 앞으로 WSOP 무대에서 더욱 주목받을 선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e스포츠의 전설이 포커 테이블 위에서도 또 하나의 전설을 썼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더블유에스오피에서 임요환 선수가 six-handed 이벤트 오 위에 오르며 전 세계 포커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유월 십육일부터 십칠일까지 진행된 삼천 달러 six-handed No Limit 홀덤. 임요환 선수는 빠른 템포의 전투적 테이블에서 냉정한 판단과 탄탄한 전략으로 상위권을 유지했고 결국 오 위에 이름을 올리며 약 십삼만 오천 달러, 한화로 약 일억 팔천만 원의 상금을 획득했습니다. e스포츠 무대를 넘어 포커에서도 빛나는 활약을 보여준 임요환 선수는 이번 성적을 통해 한국 포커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며 새로운 도전자의 면모를 입증했습니다. 향후 포커 무대에서도 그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가운데 이번 오 위 기록은 임요환 선수의 다재다능함과 집중력을 다시 한번 각인시켜 주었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더블유피엘 티비 이것이 홀덤이다 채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뜨거운 라스베이거스의 한가운데서 한국 포커의 신예 백재훈 선수가 다시 한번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이공이오 WSOP 이벤트 이천오백 달러 No Limit Freeze Out에서 백재훈 선수는 아쉽게 삼 위로 마무리했지만 그의 여정은 충분히 빛났습니다. 칠월 삼일부터 육일까지 총 사 일간 진행된 이 대회에서 백재훈 선수는 초반부터 꾸준히 중상위권을 유지하며 안정적인 운영을 선보였고 결승 테이블에서도 정확한 판단과 리스크 조절로 강자들과의 경쟁을 이어갔습니다. 그의 최종 순위는 삼 위, 상금은 약 이십일만 달러, 한화로 이억 팔천만 원에 달하는 상금을 획득했습니다. 아쉽게 bracelet 문턱에서 멈췄지만 그의 집중력과 플레이 밸런스는 많은 팬들과 전문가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이번 삼 위 기록은 백재훈 선수의 꾸준한 성장과 가능성을 입증하는 성과로 향후 더블유에스오피에서의 활약이 더욱 기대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WSOP 시즌의 대미를 장식한 주인공, 바로 더 그라인더 마이클 미즈라치 선수입니다. 그는 WSOP 사상 전례 없는 성과를 이뤄내며 포커 역사에 길이 남을 한 해를 완성했습니다. 무려 구천칠백삼십오 명의 참가자들이 몰린 만 달러 메인 이벤트 월드 챔피언십에서 마이클 미즈라치 선수는 극적인 승부 끝에 우승을 차지하며 천만 달러, 한화 약 백사십억 원의 거액 상금을 획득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오월 말 오만 달러 포커 플레이어즈 챔피언십에서도 자신의 통산 네 번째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며 상금 약 백삼십삼만 달러를 획득한 바 있는데요. 이 두 대형 이벤트를 동시에 제패한 것은 WSOP 역사상 단 한 번도 없었던 대기록이었습니다.
이 성과로 마이클 미즈라치는 즉시 포커 홀 오브 페임에 헌액되며 The Grinder라는 별명이 결코 과장이 아님을 입증해냈습니다. 두 개의 메이저 타이틀을 동시에 거머쥔 이 업적은 WSOP 그랜드슬램과도 같은 역사적 위업으로 이천이십오 년 시즌을 대표하는 최고의 순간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WSOP 메인 이벤트에서 역사적인 순간이 탄생했습니다. 스페인의 레오 마르게츠 선수가 WSOP 메인 이벤트 결승 테이블에 진출한 사상 최초의 여성 플레이어가 되었는데요. 이 기록은 무려 바바라 인라이트 이후 삼십 년 만에 나온 쾌거로 결승 진출만으로도 최소 백만 달러의 상금이 확정됐습니다. 레오 마르게츠 선수는 결승 테이블 진출 당시 오 위 chip stack을 유지하며 상대의 공격에도 흔들리지 않는 집중력으로 팬들과 해설진의 뜨거운 호평을 받았는데요. 그녀의 이 업적은 앞으로 세계 포커계에서 여성 선수들에게 큰 영감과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이공이오 더블유에스오피는 경기의 공정성과 질서 유지를 강화하기 위한 새로운 규정을 대거 도입했습니다. 특히 최종 세계 테이블 진입 시 전자기기 사용 전면 금지 조치는 선수들 사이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핸드폰은 물론 태블릿, 노트북, 스마트워치 등 모든 전자기기는 결승 전 단계부터 소지 자체가 금지되며 위반 시 즉각적인 징계로 이어집니다. 또한 경기 중 외부인의 전략 조언이나 테이블 토크, 즉 말로 상대를 흔드는 플레이도 전면 금지됐는데요. 이를 위반할 경우 강제 퇴장, 버튼 재배치, 블라인드 회피 등의 엄중한 제재가 이뤄질 수 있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최근 타마요 논란과 전자기기 활용 이슈에 대한 선제적 대응이자 더블유에스오피의 질서를 지키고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더 나은 관전 경험을 제공하기 위한 전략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공이오 더블유에스오피에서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한 유명 선수가 규칙 위반과 비신사적 행동으로 인해 Day seven 도중 현장에서 퇴출되는 초유의 일이 벌어졌는데요. 해당 선수는 영국 출신의 윌리엄 카스프. 그는 경기 중 지속적인 시간 지연, 반복적인 clock 위반, 그리고 상대에 대한 조롱성 발언으로 수차례 경고를 받았으며 결국 WSOP 측의 결정에 따라 Day seven 도중 보안 요원과 함께 테이블에서 퇴장당했습니다. 카스프 선수는 퇴장 당시 너희들 얼굴 다 기억할 거야 라는 발언까지 남기며 현장 분위기를 더욱 냉각시켰습니다. 이 장면은 에스엔에스의 포커 커뮤니티를 통해 빠르게 확산됐고 포커 팬들에게도 적지 않은 충격을 안겼습니다.
WSOP 측은 즉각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시즌 전 종목 출전 금지라는 중징계를 내렸으며 대회 질서와 스포츠맨십은 포커의 핵심 가치라고 밝히며 단호한 대응 기조를 분명히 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선수 징계를 넘어 더블유에스오피가 경기 질서와 매너를 얼마나 중시하는지를 보여주는 경고 메시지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대회 전체의 분위기와 토너먼트 문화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공이오 WSOP 대표 이벤트 밀리어네어 메이커에서 WSOP 역사상 처음으로 bracelet 박탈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전 세계 포커 팬들의 관심이 집중된 가운데 이번 사건은 그야말로 포커 스포츠의 신뢰를 뒤흔든 초유의 사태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사건의 중심에는 제시 야기누마와 제임스 캐롤이 있는데요. 두 선수는 이벤트 밀리어네어 메이커 파이널 테이블에 나란히 진출했고 우승 상금 약 백이십오만 달러와 클럽 더블유피티의 백만 달러 보너스를 두고 치열한 헤즈업 승부를 펼쳤습니다. 하지만 경기 후반 collusion과 칩 덤핑 의혹이 불거졌고 다수의 포커 팬들과 동료 선수들이 의심스러운 베팅 패턴과 칩 이동을 지적했습니다. 특히 헤즈업 상황에서 야기누마가 거둔 극적인 역전승은 단순한 전략의 결과가 아니었다는 비판을 받기도 했는데요. 더블유에스오피는 즉각 조사에 착수했으며 조사 결과 두 선수가 사전에 승부 조작을 공모한 정황이 발견되었고 이에 따라 두 선수에게 상금은 지급하되 bracelet은 수여하지 않는 초강수를 단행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올해 해당 이벤트의 우승자는 공식 기록에 남지 않으며 bracelet은 공석 처리로 마무리되었는데요. WSOP 측은 bracelet의 상징성과 정통성을 지키기 위한 불가피한 결정이라며 엄정한 기준을 통해 경기 공정성을 수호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번 사태는 단순한 조작 사건을 넘어 더블유에스오피가 지키고자 하는 전통, 정통성, 스포츠 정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국 포커의 저력을 전 세계에 알린 이창, 이대영, 임요환, 백재훈 선수, 그리고 역사를 다시 쓴 마이클 미즈라치와 레오 마르게츠, 또한 더블유에스오피의 원칙을 바로 세운 bracelet 박탈 사태와 규정 개정까지 이공이오 더블유에스오피는 단순한 경기 그 이상 포커의 현재와 미래를 동시에 보여준 한 시즌이었는데요. 뜨거운 승부만큼이나 치열했던 정신적 승리, 그리고 매 순간을 빛낸 선수들의 스토리를 끝으로 KHBS 위클리 뉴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